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항상 그릴 소재와 주제에 목말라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피카츄!
인형! 마침 인형과 깊은 연이 있는 캐릭터를 알고 있습니다. 야가미 이오, 미나세 이오리. 오늘은 그녀를 그려보겠습니다. 우선 미리 그린 러프를 이정표 삼아 그림을 그려줍니다. 설정상 나이는 어린 편이기에 어려 보이게끔 그리겠습니다. 그 방법은 간단합니다. 눈은 크고 코는 작거나 표현을 최소화하면서 하관의 길이는 짧고 볼살을 좀 더 있게 그립니다. 아마 눈치가 빠른 십덕분들은 방금 말을 듣고 깨닫는 게 있으실 겁니다. 바로 일본식 그림체 특징이기도 합니다. 10대 정도의 외모로 보이는 그 그림체들은 실제 해부학적인 어린아이의 특징을 그림으로 표현한 대표적인 데포르메 그림체입니다. 동시에 우리나라 내에서도 웹툰, 일러스트 등에서도 널리 쓰이는 그림체 중 하나입니다. 오늘의 주제라 할 수 있는 인형은 겸사겸사 이 캐릭터의 절친인 야요이 버전으로 그려봤습니다. 이어서 안고 있는 팔을 그리는데 손을 그리기가 어렵네요. 고개를 90도로 돌려줍니다. 끝나면 다시 90도 되돌립니다. 원래 사람은 상체, 하체, 탈부착식이므로 크게 걱정 안 해주셔도 됩니다. 덕분에 작업 시간이 줄어 벌써 마무리 단계입니다. 추가 묘사를 하거나 그림자를 그리거나 이상한 부분은 지워줍니다.
내 얼굴이 지워졌어! 형상만 그려서 그런지 평소보다 여유롭게 그리는 것 같습니다. 입속 과정은 남기고 동시에
얼굴도 되찾아옵니다. 명암 작업은 원리를 알면 매우 간단합니다. 대충 그림자가 생기는 원리를 생각하며 여기에 그림자가 있을 것 같아요 하는 곳에 그림자를 그리고 여기에 빛이 닿아서 빛이 날 것 같아요 하는 곳에 빛을 그리면 됩니다. 그리는 것도 일단 굵은 펜으로 대충 슥슥 그어주면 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대충대충 해도 망하는 건 미래의 나지 지금의 저는 아닙니다. 꼬우면 알지? 이제 흐리는 단계입니다. 동시에 과거에 제가 대충 한 걸 수습하는 단계입니다. 명암한테서는 끝부분을 흐리면서 밑에서 한 장, 과거의 나는 밑에서 한 대, 그리고 나 한 장, 명암한테서는 흐리면서 묘사 한 장, 이제 과거의 나에게 마지막 한 대.
혈색이 돋보이는 홍조는 중요합니다. 인생의 하이라이트는 없지만 그림의 하이라이트는 빼먹지 않고 그려줍니다. 그림자를 안 하는 그림은 많아도 하이라이트를 안 한 그림은 거의 없습니다. 하이라이트의 색을 바꾸면서 마무리를 해주면 이제 마지막으로 선의 색을 바꿔줍니다. 외곽선이 눈에 띄는 강렬한 그림을 원하시면 얼굴 부분만 하거나 넘어가시면 됩니다. 즉석으로 토끼 인형의 보타이도 그려줍니다. 간단하게 무늬와 그림자만 넣으면 오늘의 그림 완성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름 귀여운 그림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색다른 그림과 함께 더욱 재미있는 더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남은 하루 잘 보내시고 내일은 더 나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바.